나.
와, 미쳤다.
와, 이거 엄청 뜯어먹네.
위에 사람, 위에 사람.
어그로.
와, 슈타 빠졌다, 이거. 죽었다. 저, 저, 왼쪽. 위에, 오십오, 나무 뒤에. 내 앞, 앞,
하나 확인.
확인.
와,
아, 있었다.
와, 다 떨어졌어.
너무 정직한 거 아닙니까, 이거? 비행기? <laughs> 아니면 여기 내려갖고 털면서 가던지.
어, 좀 멀, 일찍 자기장 펴야겠다.
저 여기 털고 갈게요.
와, 이거는
튕겼어.
나올 것 같은데. 딱 기다리고 있으면.
맞자, 들어오고 있나?
네, 들어가고 있어요. 들어가고 있어요.
빨리 온나? 기다리고 있다.
어, 먼저 터세요.
아주 좋소.
됐어.
빨리 온나? 밑에를 봐라, 밑에. 위에 가지 마라.
<laughs> 형, 저 위에 털라 그랬는데?
위에 내가 털었는데 못 더라.
아, 그래요?
사배당
어, 어. 뭐, 보복 뭐가? 형 미친 거 아니죠?
나머지 못 빼고 나 사배를 어, 멀리노?
어, 야,
보급 떨궈줘, 보급 떨궈줘.
뭔데, 이거? 뭐야, 이거?
아, 씨, 보급 안 떨고 그냥 가네, 그냥.
오케이. 큐비오 나왔습니다.
어, 깜짝아, 씨.
<laughs>
루인 거의, 루인 거의 세네 팀 싸운다.
내려갑시다.
아, 가자. 이거 왜 털렸지?
와, 누나 진짜 너무하시네요.
왜?
여기 혼자 다 터시면 어떡해요?
이거 다 털고 온 거야? 잘, 잘 쏘더라.
<laughs> 아니, 언제요, 제가?
어, 어,
모함입니다, 그거.
어,
그거 훈이 형이.
어, 도트 하나만 먹고
갈게요, 그러면 바로.
템이 없네, 템이.
멀다, 멀다.
맞아, 루인 맞은 편. 여기, 여기.
내가 봤을 때 이거 루인 자기장이다.
파티, 하, 파티 내서.
또 있나 보네. 오케이.
파티.
파티는 아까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있네. 다른 애들 붙었는 것 같다, 짝하고.
어, 근데, 근데, 근데.
어, 뭐야?
어, 하지마, 내가 피 쏜다.
하나 있어요.
하나 개피, 하나 개피. 여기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바위 하나. 기절.
와, 씨.
애들 올라오겠다.
뭐야, 이 새끼들 어디서 온 거야?
얘네 친구들 것 같은데요?
기절 사망이에요, 기절 사망.
와, 나 그래. 어, 나도 기절 아마.
네. 사운드.
바로 바로 사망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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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나이스. 밑에, 밑에 더 있다. 있다.
있다고요?
아, 배율이 없는데? 이 새끼.
어디 안 보이는데?
오씨, 용한.
나 일, 아니, 일 핑, 일 핑, 일 핑. 일 핑에.
거기 배율 남는 거 있어요?
아니요, 배율 없어요.
연막, 연막 못 먹었다.
어, 저기 능선 뛴다. 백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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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십.
백이십.
두 명, 두 명. 능선, 능선. 바위, 저기 절벽 밑에.
아, 확인.
아, 이거 배율 삼 배라 가지고, 씨, 잡겠나, 이거.
이거 못 잡았다.
이거 뛰어야 돼. 이거 뛰어야 돼. 피기 당할 수도 있어.
우리, 우리 뛰어야 됩니다, 여러분.
앞쪽에 우리예요? 쏘는 거?
어, 어, 어.
우리, 우리, 우리 내 거.
이쪽 이건 뭐야? 아, 충전
이거? 파츠 뒤에 있는 아, 파츠.
맞지, 맞지.
자기장 잠기는 중.
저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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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빨리 와, 빨리 와.
왜냐면 우리 앞에도
붙었을
아, 우리.
있으니까.
저 이거 해안가 쪽만 조심하면 돼요.
근데 이거 우리가 볼 데가 너무, 어? 보급 떨어져 있다, 저기.
아, 네, 보급 떨어졌어요, 아까.
백구십 먹었을까?
쪽.
어? 바로 앞에 카고팔. 백삼십오.
애들 있을 수도 있거든요.
보인다, 따개비다.
우리 뒤에도 있어요, 있어요.
아, 씨발, 비 왔어. 아, 아, 내 뒤에 영혼만.
우리 바로 뒤에. 십오 방향, 십오 방향. 쏜다, 쏜다, 쏜다.
너, 너, 너,
내, 뭐야, 뒤에도 있는데? 아, 이거 조졌다. 양각이다. 저 밑에도 있다. 백. 와, 씨. 아니, 삼각인데?
맞자, 집으로, 집으로.
삼각인데, 이거? 이 번 핑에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이 번 핑 여기도 있고.
뿡이 형 어디서 맞으셨어요?
아, 총 한 발도 못 쏜. 우리 뒤에서, 알파 쪽에서.
똥이 뒤에서.
자기장 마지막에 들어, 따라서 기다렸다가, 지금 들어가지 말고, 지금 들어가면 야, 무조건 양각, 이거. 자기장 다칠 때 같이 들어가야 돼요. 뒤에 내려온다.
뭐야.
뽕 뒤에 내려요, 뒤에 내려요.
필, 필!
다 붙어, 다 붙어. 두 명, 두 명. 오, 나이스.
앞에 거 기절, 뒤에 거 하나 와요.
바위 뒤에 있던 애. 야자수 뒤에 둘. 뒤에서 쏴야 돼.
버려야 돼요. 누나 버려야 돼요. 나이스.
아, 오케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저 역으로 다 끌려가지고.
연막 오른쪽에 하나. 야자수 나무 쪽. 나이스 방향. 방향 좋다. 피고 올라갈라는.
응.
끝에 맞춰서 들어가요.
하나 킬했어요.
네. 여기, 여기, 백방향에.
이거 무시해야 될 것 같아요. 누나.
저기, 저기 보급 가면은 내 거 새 거 있거든요, 조끼랑. 그거 혹시 먹을 수 있으면 나중에 먹어요.
쟤네 잠겼어.
나 많이 안 깨졌어.
잠겼어요, 쟤네.
좀비짱 따라가야 돼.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오른쪽 올라가는 수도 있는데. 위에 있어요, 진짜. 위에, 위에. 어, 그쪽에. 따라 올라가서 걔네 잡으면서 넘어가야 돼.
이, 왼쪽에 다 정리했어. 아, 백팔, 칠십.
아니야, 아니야. 왠지 정리 못했어요.
왼쪽에 저거 서로, 서로 정리 못해요, 이거 어차피. 앞쪽 능선 위에, 위에 오른쪽에. S 방향. 나이스 기절.
오.
일단 날라온다.
아, 저요, 저요, 저요.
아, 엄마.
뒤에 왔다, 돌.
이십 방향 바위, 큰 바위. 있다. 왼쪽 빼고, 빼고, 왼쪽 빼고.
아. 아.